네, 사랑합니다. 감정초 6학년 학생들. 네, 오늘도 수학 시간 같이 공부 열심히 해볼게요. 네, 오늘은 3단원 공간과 입체 도전 수학입니다. 교과서 64쪽이고요. 어디에 있을까요? 이런 주제로 한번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어떤 공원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여기 말풍선을 보니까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찾아봐, 이렇게 자신의 위치를 이렇게 찾아보는 그런 활동을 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64쪽에 있는 지도를 보니까 되게 넓은 공원이고 여기 가운데에는 이렇게 강이 흐르고 그리고 여기 한옥마을도 있고요. 그리고 높은 빌딩도 있는 거를 이렇게 보았습니다. 왠지 선생님은 이 지도를 보고 이 그림이 선생님이 인천에 송도 센트럴파크 놀러 갔을 때 그 모습이랑 되게 닮아 보였어요. 그래서 왠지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이 그 인천의 송도 센트럴파크를 모티브로 삼고 그림을 그리지 않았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면은 인천 송도 센트럴파크에는 이렇게 송도 한옥마을 식당도 있고요. 그리고 고층 빌딩도 있고 그 가운데 이렇게 강도 이렇게 흐르는 그런 풍경이 있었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렇게 떠올랐어요. 네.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위치가 있는데요. 이 위치에 위치가 어디를 향하는지, 위치가 바라보는 그 관점을 보고 사진을 찍은 거를 이제 기준으로 그 사람들의 위치를 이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65쪽에 1번 연수와 슬기는 자신의 현재 위치를 알려주려고 각자의 위치에서 사진을 두 장씩 찍어서 준기에게 보냈습니다. 연수와 슬기의 위치를 각각 찾아봅시다. 자, 먼저 연수입니다. 연수는요, 여기 이렇게 낮은 건물, 그리고 뒤에는 뭐 이렇게 또 어떤 건물 같은 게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는 유리창이 이렇게 넓게 보이는 그 건물들 이렇게 찍혀 있네요. 그리고 슬기는요, 이런 건물, 그리고 강 건너에 약간 한옥마을이 여기 좀 이렇게 보이네요. 그렇죠? 여기가 한옥마을입니다. 자, 이렇게 각각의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먼저 지금 연수 봤을 때 지금 연수는 여기 사에 있는 것 같아요. 사에서 이쪽을 이렇게 바라보면은 이런 모습의 그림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위치된 거 여기 정면 입구가 보이고 여기 뒷건물도 이렇게 좀 살짝 보이고, 그렇죠? 뒷건물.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런 건물이 있는 거, 그렇죠? 그래서 사에서 이렇게 이쪽을 보고 사진을 찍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건물은 사에서 여기 이 방향을 보면서 사진을 찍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이런 건축물인지 이것도 건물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모습도 여기 나와 있는 그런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연수의 위치는 우리가 사의 위치에 있다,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슬기. 슬기는요, 여기 이런 약간 회색의 건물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면은 그 건물이 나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강이 있고 또 한옥 건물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이 방향으로 바라보고 사진을 찍은 것 같습니다. 네, 그쵸. 그래서 여기 슬기는 어디 위치에 있는지 보니까 나의 위치에 있다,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창문이 몇 개 열려 있는지, 4개 열려 있는지 보니까 여기 다는 아닌 것 같고요. 다가 여기서 봤을 때는 창문이 많이 열려 있잖아요. 그렇죠? 라도 그렇고요. 그래서 나에서는 여기 보니까 여기 오른쪽에 창문이 4개 이렇게 열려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어디 위치에 있는지 사진을 2장 찍어서 주니까 좀 더 연수와 슬기의 위치를 쉽게 확인할 수가 있었네요. 사진을 2장이나 찍어서 주니까, 그렇죠? 그래서 앞쪽과 옆쪽, 뒤쪽 이렇게 관련된 부분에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니까 친구들의 위치가 좀 더 파악하기가 쉬웠어요. 선생님이 예전에 베트남 다낭이라는 곳에 여행을 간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는 이제 그랩이라는 이제 택시를 어플로 부르는 게 있었습니다. 그랩, B가 되겠죠. 네. 그랩이라는 이제 택시를 이용해서 선생님이 이동을 하려고 했었는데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택시기사가 사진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있던 자리에서 사진을 이제 건물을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니까 택시기사가 금방 와서 선생님의 위치를 확인하고 이제 선생님을 태워줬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어디 있는지 내 위치를 상대방에게 알리려고 하면은 내 위치에서 잘 보이는 그런 건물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조각물 같은 거 있죠. 그리고 그 자리, 그 위치를 특정할 수 있는 뭔가 특이한 그런 집, 한옥, 여기 한옥 건물이라든지 뭐 강, 이런 그런 place를 우리가 사진 찍어서 보내면은 우리의 위치를 상대방에게 잘 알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자, 두 번째, 지혜는 자신의 현재 위치를 알려주려고 다음과 같이 보영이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지혜의 위치를 찾아봅시다. 지혜야, 지금 어디 있어? 라고 하니까 오른쪽에는 빨간색 다리가 있고 왼쪽에는 조각공원이 있어. 네. 여기서 어떤 위치인지 찾아보니까요. 지금 빨간색 다리가 있는 근처에 있는 게 라가 있네요. 그렇죠? 그리고 왼쪽에는 조각공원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혜의 위치는 라라고 이렇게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혜의 위치, 오른쪽에는 빨간색 다리가 있고, 오른쪽에는 빨간색 다리가 이렇게 있고, 왼쪽에는 이런 조각물 공원이 있다. 우리가 이렇게 확인할 수 있었네요. 자, 그러면은 새로운 위치를 정하여 친구들에게 이제 위치를 설명해 봅시다. 그래서 나머지 지금 보니까 우리가 여기 한옥마을이 왠지 위치를 설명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 앞쪽에는 한옥마을이 있고 뒤쪽에는 넓은 주차장이 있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마의 위치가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글을 써볼게요. 선생님이. 그러면 여기 지금 왠지 카카오톡 그런 대화 창인 것 같아요. 선생님이 뭐라고 그 위치를 설명하면 좋겠냐면요. 앞쪽에는 한옥마을이 있고, 한옥마을이 있고, 그리고 뒤쪽에는 넓은 주차장이 있어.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우리의 위치를 설명하면은 상대방이 우리 위치를 잘 알고 찾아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도전 수학은 좀 어렵지 않게 이렇게 내용을 맞추게 됐어요. 그래서 친구들과 나중에 어디 뭐 여의도 한강공원에 놀러 간다든지, 그리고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맛있는 치킨을 시켜서 먹을 때 우리가 우리의 위치를 이렇게 사진을 이용해서 우리의 위치를 알릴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사진의 위치라든지 이런 내용을 설명을 듣고 그 우리가 만나려는 친구의 위치를 찾아갈 수 있다는 거. 3단원 공간과 입체 단원을 공부하면서 공간을 좀 더 입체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지리적으로 우리 생각의 폭을 넓혀나가는 그런 수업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도전 수학은 크게 어렵지 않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얼마나 알고 있나요? 우리 배운 걸 이렇게 문제를 직접 풀어보면서 복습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다음 영상으로는 우리가 3단원 공간과 입체 내용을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공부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익힘책에 있는 거 한번 읽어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쌓은 모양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이 보통 이렇게 익힘책에 지금 46쪽인데요. 이런 내용을 읽으면서 이번 단원에서 어떤 걸 배웠는지 다시 한번 재미있게 정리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쌓은 모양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쌓기나무로 진열대를 만들었대. 학교에 가서 우리도 만들어보자. 이 사진만으로는 쌓은 모양을 알기 어려운데 동영상으로도 한 번에 전체 모습을 볼 수 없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 다른 방법으로 나타내보자. 여기 세 가지로 이렇게 학생들이 제시해주는데 우리가 다 배운 거예요. 그래서 여기 여학생은 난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을 나타내봤어. 그리고 두 번째는 나는 위에서 본 모양의 수를 쓰는 방법으로 나타내봤어. 세 번째는요, 나는 층별로 나타내봤어. 네. 그래서 우리가 왼쪽에 있는 이 여학생이 하는 방법보다 남학생들이 한 이 방법들이 좀 더 우리가 실수하지 않고 쌓기나무를 제대로 알맞은 위치에 쌓을 수 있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보니까 나만 모양이 다르잖아? 어떻게 된 거지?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이 같아도 쌓은 모양은 다를 수 있구나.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오지만 그래도 여러 방향에서 볼 수 있어서 좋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위, 앞, 옆에서 이렇게 쌓은 모습을 나타내면은 정확하게 그 쌓기나무를 쌓기가 힘들 때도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각각의 위치에 따른 몇 층까지 있는지 이렇게 수를 쓰는 방법과 그리고 층별로 나타내는 거, 이렇게 방법을 써야지만 우리가 이런 조건을 우리가 알고 쌓기나무를 제대로 쌓을 수 있다는 거였죠. 자, 그래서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할 수 있나요? 네, 잘했고요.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표현하는 다양한 방법을 보고 쌓은 모양을 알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고 노력했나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한번 다시 되돌아보면서 학습 과정을 정리해 볼게요. 자, 그럼 다음 영상은요, 이번 3단원 내용을 총 정리하는 시간이니까 우리가 영상을 보고 배움 공책에다가 중요한 내용을 적어주도록 할게요.